우리 친구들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한번 쳐다볼래요? 표정이 어때요? 난 깜짝 놀랐어. <laughs> 무슨 콘서트에 온 것 같았어요. 손 들고 막 사진 찍고. 여러분 한번 아빠 엄마에게 여러분들 손 한번 들어드리세요. 아빠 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laughs> 저 뒤에 다 서 계시네요. 그리고 있잖아 얘들아, 오늘 이렇게 예배하는 것은 우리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마음껏 축복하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한 거야. 그래서 우리 아빠, 엄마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셔서 우리 여러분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서 축복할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도 손을 이렇게 아빠, 엄마를 향해서 내미세요. 우리 찬양하며 축복하겠습니다. 이 찬양 다 알죠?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 우리 후렴만 다시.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우리 아빠 엄마들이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어서 축복 기도를 할 거예요. 여러분 손을 모아주세요. 그리고 아빠 엄마의 기도하는 그 기도를 받으세요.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한 1분 정도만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놓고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린 영혼들을 주님께서 귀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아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믿음의 아이들 잘 자라기를 소망하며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성령 하나님, 은혜 후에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 가운데로 함께 하시고 주의 권세로 인도하여 주셔서 오 주여, 믿음 안에서 잘 자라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들을 쫓아 과실을 맺듯이 우리 자녀들도 무럭무럭 잘 자라 귀하고 훌륭한 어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이들이 세워지는 귀한 자녀들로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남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 초등 1, 2, 3부 우리 귀한 아들과 딸들을 이 자리에 초청하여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아이들이 잘 자라기를 주 앞에 아뢰이며 예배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 잘 키워주십시오. 그릇된 것에 물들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예배와 성경과 기도하는 일에 마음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배를 배우고 기도를 배우고 교회에서 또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축복을 받으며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동제일교회는 어른 세대로부터 우리 자녀들 세대까지 믿음의 계대, 믿음의 통로가, 믿음의 유산이 잘 증거되는, 나누어지는, 또한 전하여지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만남의 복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복이 있게 하옵시고, 귀한 부모님 만났고 귀한 형제 자매들 친구들 만났습니다. 주님이여, 이 아이들을 통하여 좋은 선생님 앞으로 계속 만날 수 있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그들의 재능이 무엇인지를 잘 깨달아 진로가 결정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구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가리키는 선생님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목사님들, 전사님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우리 자녀들을, 우리 학생들을 잘 키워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동제일교회는 주일학교가 번창하고 주일학교가 왕성하게 일어나는, 그래서 다음 세대가 걱정되지 아니하고 다음 세대를 잘 세워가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하여 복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박수하며 여러분들은 자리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팀은 광고 주세요.